아, 뭔 3일 고를 하고 쳐가고 있어.
<laughs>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빨리빨리 피하 하라고.
설치를 하고 건너가면 내가 할게. 아니, 굳이 3일 안 해도 되잖아.
오케이 편안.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야 돼?
A few moments later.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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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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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laughs> 저 새끼는 어디가?
뭐해? 어떻게 어디에 설치해야지? 맞아 맞아 맞아.
떨어져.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아니, 빨리 난 이미 들어간 줄 알았지, 이 새끼야.
Did you know the reassembly machine has other things?
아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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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왜?
니만 통과하면 어떡해.
나 들어야 되네?
컷.
나 여기로 떨어져가지고 여기로 가는 것 같, 가야 되는 것 같아.
떨어져서 가봐. 어디로 가나.
여기. 잠깐만, 잠깐만.
뭐하냐.
<laughs>
I'm gay.
아, 아, 야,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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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아, 다리.
내 거야.
능지를 이용해. 그냥 무조건 박을 거 아니야, 바보야. <laughs> 아니, 바보. 내려와, 병신아. 야, 그 박스 가져와서 저기다 던져라. 박스가 그럼 버튼 치겠다.
아, 그러네. 응지.
따라라라라. 바로 와.
This. Mostly because you can't build bridges out of tears.
아, 또 씨발놈의 다리.
어떡할 건데?
<laughs> 뭔데 이거?
<laughs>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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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어?
못 건너가잖아, 결과적으로.
됐네, 됐네, 됐네. 어, 어, 어. 아, 이거를 빠르게 해야 되거든. 오, 됐다, 됐다, 됐다.
뒤에, 뒤에 공, 뒤에 공, 뒤에 공, 뒤에 공, 뒤에 공, 뒤에 공, 뒤에 공.
아!
에이씨, 공이 어디서 나온지도 몰라. 뒤에 공, 뒤에 공. 떨어졌어, <laughs> 병신아.
아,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어리바리. 이 새끼 뭐하냐? 야, 나도 죽어 이러면.
갈 데가 없잖아.
아,
아, 근데 이거 나와도 상관없잖아, 어차피.
아니야, 이거를 네가 나오면 안 되잖아.
아니, 나와도 내가 여기 안 박았으니까.
아, 그럼 오케이. 저 뒤에다가 반대편 뒤에.
오케이. 깼다. 기가 막혀.
그럼 됐어.
기가 막혀.
I can't bite my tongue anymore. You could solve this puzzle faster on your own.
그게 맞아.
Orange is dragging you down.
그게 맞는 말이야.
There, I've said it.
글라도스 오랜만에 맞는 말이야. 글카콜라. 아, 내가 해줘야지.
아! <laughs> 이발 뭐해, 씨발. <laughs> 뭐해.
이거지.
뭐야, 이거 진짜.
이거지. <laughs>
씨발라마. 나 이런 거 빨리 가.
뭘 빨리 오는 거야. 뭐,
야, 쟤네들 어떻게 죽여? 잠깐만, 쟤네들 어떻게 죽여?
쟤네 괜찮아. 그냥 밀어붙이면 돼. 어디가? 하고 바로 타야지.
아, 근데 타도 위에서 나 시야 보인대.
Remember, if you can drill it, you can, oh, for God's sake.
터렛 시야. 상대. 보이잖아. 터렛도 위 바라보잖아.
아니야, 못 볼 거야.
<laughs> 무슨 자신감이야, 도대체.
아, 뭐해! <laughs> 어리바리 까지 마!
아, 터지잖아.